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또 그림 그리고 그림 읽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요 모란을 좀 해볼까 합니다. 모란 그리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쳐 드렸었는데, 오늘은 좀 이 모란의 이 느낌 있죠. 이렇게 갈라지는 꽃의 느낌을 좀 강조한 그런 모란을 좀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꽃에 이렇게 좀 이렇게 갈라지는 이 느낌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그걸 좀 강조한 그림을 좀 그려보겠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는 방법이야 여러분에게 하도 다양하게 제가 알려드렸지만, 이제 좀 제발 그 전에 그리던 그 너무 안일한 방법 외에 우리가 좀 개발도 좀 하고, 왜 그림이라고 하는 건 자연을 대상으로 해서 발견해내는 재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끔 그림 그리다 환희로울 때가 언제냐면, 저만의 어떠한 노하우처럼 스킬처럼 무엇가 이렇게 잘 나올 때예요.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 그림을 그리면서 아, 이 방법은 좀, 아, 참 좋다 라고 이렇게 느껴질 때 좀 환희롭고 좀 좋더라고요. 여러분에게도 그런 경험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그리는 법을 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 방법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자연을 보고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그릴 수도 있구나 라는 걸 깨우쳐서 같이 해보신다면 더할 나위가 없겠죠. 그리고 그림은 우리가 새로운 것만 창작이라는 게 고통스럽잖아요. 그런데 왜 예술가로서 그 창작의 그 부분을 등한시하고 계속 하던 방법 외에는 하지 않는지 저는 좀 의아한데, 그러지 말고 이렇게 연구를 해서 저만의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어떤가요? 이렇게 해놓고요. 그 사이에 좀 꽃이라는 게 원래 이렇게 좀 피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한 빛이 있지는 않아요. 꽃잎 자체가 약간의 이 배경색이 좀 들어오고 그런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여기에 나중에 노란 게 뭐가 꽃 저기가 있으려면 여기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짝 살짝, 그렇다고 해서 이게 너무 진하면 촌스러우니까 이렇게 살짝 이런 느낌이 싹 놔주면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이것만 하느냐? 그건 아니죠. 여기에 여러분도 잘 아는 봉우리도 있을 수 있고 뭐 그렇단 말이에요. 그럼 봉우리를 한번 해볼까요? 봉우리를 할 때는 당연히 뭐가 있어야 되느냐? 꽃잎 색과 비슷한 느낌의 색이 있어야 되겠죠? 그걸 어디에다 하든지 여러분 마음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이쪽에 해주든 여기에 해주든 그건 여러분 마음인데, 이렇게 봉우리를 해놓고요. 이제 여기에 뭐를 그리겠어요? 당연히 여기에, 예, 맞아요. 자, 꽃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도 아까와는 방법이 달라야 되겠죠. 안쪽은 진하고 밖은 여리게. 얘들은 지금 밖은 진하고 여기는 진하고 여긴 진하고, 그렇죠? 여긴 진하고 지금 이쪽은 여리잖아요. 그렇다면 얘는 정 요런 느낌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응? 이렇게. 그래 놓으면 더할 나위가 없죠? 그래 놓고 당연히 요 끝부분에는 이렇게 진한 게 좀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요런데 이렇게 진한 게 좀씩 들어가주면, 이렇게. 그러면 더 훨 낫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잎사귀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모란잎을 그리는 법이 참 많고 다양하지만 요즘 근자에 제가 자주 그리고 저만의 방법은 좀 먹을 많이 충분히 사용해서 좀 잎사귀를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은 좀 아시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요. 이게 좀 주변에는 좀 검은색으로도 많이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러 놓으면 훨씬 더 느낌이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검다고만 좋은 게 아니에요. 여기에 색이 당연히 들어가 줘야죠. 그 잎사귀 색은 여러분이 이제 잘 알아요. 노랑, 연두, 수감. 거기에 끝에 무슨 색? 그렇죠. 여러분이 잘 아는 연지나 주황을 살짝만 칠해주면 이런 느낌의 모든 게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이제 한번 자연스럽게 끄집어 당겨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일단은 모란의 느낌은 완성이 돼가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에 잎사귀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딱 오죠.
그러면 더할 나위 없는 그림이 완성이 돼요. 그래 놓고 여기에 새순이 올라온 요 느낌을 해주고, 여기에선 이제 나무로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목단이 완전히 완성이 됐죠. 그런데 이렇게 끝내면 안 되고, 여기에 이제 물론 잎맥도 하고 수술도 하고 다 할 거예요. 예, 그럴 때 여기에 요 새순의 그 해에 새로 올라온 가지에, 여기는 나무고 여기는 풀이거든요. 이 풀로 된 건, 전부 풀로 된 건 우리가 구분을 해야 돼요. 얘는 겨울을 나무로, 여기까지 나무로 자랍니다. 그래 놓고 그 해 여기에서 이렇게 뭐가 올라와요? 새 줄기가 올라오죠. 그래 놓고 거기에 꽃이 자라는 것이 당연히 얘가 목단입니다. 모란이라고 하죠. 여기에 이제 한번 수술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 친구가 좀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서 수술을 해볼게요. 수술을 할 때 그 안쪽에 당연히 이렇게 암술과 수술이 있을 테고, 거기에 피어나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이걸 좀 많이 보셨다면 금방 알 건데, 이게 지금 마르진 않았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뒤집히면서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죠? 이렇게 있죠? 이렇게. 그래 놓고 여기에 뭐가 있어요, 이제? 수술이 쫙 달라붙어 있겠죠. 그거를 지금부터 한번 표현해 보자고요. 이렇게 해서 모란의 예쁜 모습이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은 저 안쪽이 좀 말라야 되기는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흰색으로 여기에 이렇게 뭐가 수술이 메어 달릴 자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놓고 끝에 노랑과 흰색을 섞어서 이렇게 해서 거기에 이렇게 둘러붙여 줍니다. 이렇게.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약간의 노란 기운이 벗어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물들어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하면 더할 나위 없는, 네, 모란이 완성이 되죠. 이제 여기에 잎맥을 좀 해보면 여러분이 어느 정도 감이 잡히고 그럴 거예요. 그런데 이 잎맥을 하는 방법이 하도 다양해서 오늘은 제가 그냥 좀 편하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잎맥으로 여러분이 그림을 망치거나 또는 너무 획일화시켜 놓은 생선 가시 같은 느낌을 제가 너무 많이 받아요. 이 그림 그릴 때 이렇게 첨삭을 지도할 때 제가 제일 염두에 두는 것이 바로 그거거든요. 절대로 요 잎맥을 할 때 너무 생선 가시처럼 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갈라져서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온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간다는 이야기예요. 네. 좀 여러분이 요거 지금 진해 보이지만 마르면 굉장히 여릿해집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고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해줍니다. 물론 이때 이걸 너무 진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이렇게 해주면 더할 나위가 없죠.
그래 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렇죠. 택점이 좀 들어가 줘야 되겠죠. 이게 지금 보이지는 않는다고 해도 정확하게 해줄 필요는 있고요. 이렇게 해주면 이 정말 여러분이 그리고 싶어하고 꽃의 왕이라고 불리는 모란의 그 느낌이 아주 영롱하면서도 느낌이 좋죠. 오늘은 모란 그리는 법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모란의 즐거움이 여러분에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꽃의 왕이라고 불리면서 또 부귀와 여러분에게 진짜 많은 걸 상징하고 있지만 부귀를 가장 많이 사랑하죠. 그리고 장려라고 그래 장엄하고 화려함을 뜻하기도 해요. 이제 여기에 마지막으로 태점만 중간에 한두 개씩만 살짝 이렇게 찍어주면 이 그림은 오늘 여러분에게 더할 나위 없이 하나씩 다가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은 모란이었고요. 여러분에게 꽃의 화사함과 장려함이 그리고 부귀함이 여러분 곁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